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림스토리 카드, 어, 드림스토리 박스를 한번 사봤어요. 이거 운을 믿어도 있어요, 보면. 운을 잘 안 보이시죠? 카메라가. 음, 하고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드림스토리 그림 그려. 여기 랜덤 중 중복하 스페셜은 상이에요. 아이콘을 스마트폰에 찍어보세요. 오늘 믿어요. 뒷면에 있고 한 박스 만 원인데 삼십 팩인데 제가 어, 한 팩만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 스물아홉 팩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운을 믿어요에서 꼭 한 번이라도 운을 믿으세요 라고 있어서 이걸 뜯었는데 바로 오자마자, 근데 이게 운을 믿어요가 운이 좋아야지 쓸 수 있더라고요. 뭐가 있는지 한번 꺼내볼게요. 용돈. 이 드림스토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뒷면에 한 팩에 오천 원이거든요. 운을 믿어요 방법. 그냥 뜯어보면 나온다. 운을 믿어요. 당신의 운을 공개해 주십시오. 열어보세요. 자, 가짜는 꽝이 나왔어요. 가짜 꽝. 진짜는 진짜 당첨이 됐네요. 한번 가위로 뜯어볼게요. 앞반에서 잘라야지.
이렇게. 응. 이거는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 같아요. 잘 보이세요? 이거는 스포타 스트라이크 숏팬츠예요. 뒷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첫 번째입니다. 신발이에요.
야, 저야 넘었지. 거기다 놔두면 다 녹아불지.
자, 아무 말 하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스페셜 카드 나왔어요.
불 안 켜도 돼.
이것도 스페셜 카드. 과연 이거는 그냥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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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아, 이거 중복. 똑같은 거 중복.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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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셜, 랜덤, 스페셜이 아니라 랜덤, 랜덤, 랜덤이. 랜덤일 때 지금 많았어요. 좋게 보면. 한번 게임을 해보고 싶은데 지금은 못하겠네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빠이빠이.